잡티, 주름, 울긋불긋, 푸석푸석 이 모든 피부 고민을 한 방에. 강력한 잡티 커버 효과 기본. 미백, 주름 개선, 자외선 차단을 하나로. 삼중 기능성. 여기에 순도 99.9% 순금이 쿠션 속으로. 99.9% 순금으로 스킨케어까지.
엘루자이 24K 골드 콜라겐 쿠션.
순금 형용. 엘루자이 24K 골드 콜라겐 쿠션. 눈가, 입가 늘어나는 주름, 기미, 주근깨, 잡티까지 신경 쓰인다고요? 이제 톡톡 두드려만 주세요. 울긋불긋한 피부도 싹.
와, 싹 사라졌어.
기미, 잡티를 순식간에 싹.
어머, 이게 다 어디 갔어?
보기 흉한 눈가 주름도 싹.
어머, 나 맞아?
저도 이렇게 지워보면요. 기미, 주근깨, 잡티도 있고요. 울긋불긋합니다. 여기에 펜슬과 립스틱으로 더 칠해볼게요. 이게 과연 커버가 될까요? 보세요. 이렇게 쓱쓱 톡톡톡톡 몇 번 두드려주기만 하면 어머머, 어머머머, 좀 전에 그려놓은 거 어디 갔어요? 감쪽같이 사라졌죠? 게다가 피부가 건강해 보이는 고급스러운 광택까지. 정말 대단하죠?
더운 여름 얼굴에 땀이 줄줄. 이것저것 바르자니 짜증나는 메이크업은 이제 그만. 이제 이것저것 바르지 말고 엘루자이 하나로. 기미 잡티의 적, 자외선. 자외선 차단 SPF 50 플러스 PA 4 플러스까지. 주름, 미백, 자외선 차단 3중 기능성. 스킨, 에센스, 선크림, 파운데이션 따로 바르지 말고 엘루자이 쿠션 하나만 있으면 끝! 착 붙는 밀착력으로 가볍게 깔끔하게 발리고 더운 여름 땀과 물에 무너지지 않는 지속력. 엘루자이 24K 골드 콜라겐 쿠션 직접 체험 실시. 리필형 쿠션 먼저 사용해보세요. 일단 써보시고 결정해보실 수 있는 기회까지.
거무거무 시커멓던 기미 주근깨도 싹! 나이 들어 보이는 잔주름도, 고민되는 검버섯도 싹! 입가에 팔자주름도 싹! 오돌도돌 모공 블랙헤드도 싹! 싹 지워주고 쫙 가려주고 확 바꿔주는 초강력 잡티 지우개 효과. 커버력, 피부톤, 광채, 리프팅 지속 효과 무려 30시간. 인체 적용 시험 결과 완료. 고농축 순금 에센스가 무려 800mg. 순금 마스크팩을 얼굴에 쫙 씌운 것처럼 톡톡 두드릴수록 피부 속부터 차오르는 탄력, 쫀쫀한 리프팅, 은은히 살아나는 빛, 광채 솔루션.
나이 들수록 콜라겐 꼭 채워줘야죠. 그것도 좋은 걸로. 그래서 엘루자이는 콜라겐도 이중으로 넣었습니다.
정제수? NO! 100% 순수 콜라겐 수에 고농축 콜라겐 에센스까지 이중 콜라겐으로 더욱더 강력해진 리프팅. 순금혁명 엘루자이 24K 골드 콜라겐 쿠션.
아니, 요즘 금값 비싸지 않냐고요? 그럼 골드 쿠션도 비싼 거 아니냐고요? 놀라지 마세요. 24K 골드 에센스가 800mg이나 들었는데도 1500mg 대용량 쿠션인데도.
본품 1개, 리필 1개, 퍼프 1개, 총 3종의 본품, 리필, 퍼프 3종을 더 총 6종이 49,900원. 잠깐! 10,000원 추가 시 본품, 리필, 퍼프 3종을 더 총 9종이 59,900원, 개당 2,550원 꼴. 끝이 아닙니다. 리필형 쿠션 먼저 뜯어서 사용해보세요. 일단 써보시고 결정하실 수 있는 직접 체험 혜택까지. 넉넉한 구성으로 엄마와 딸이, 친구끼리, 소중한 분들과 함께 엘루자이 24K 골드 콜라겐 쿠션. 지금 전화주세요. 더운 여름 이것저것 바르자니 밀리고 지워지는 짜증나는 메이크업? NO! 이것저것 바르지 말고 엘루자이 하나로. 자외선 차단 SPF 50 플러스 4 플러스로 강력한 자외선 차단. 주름, 미백, 자외선 차단 3중 기능성은 기본.
기미, 주근깨, 강력한 잡티 커버. 여기에 순금 99.9% 순금이 쿠션 속으로, 99.9% 순금으로 스킨케어까지.
엘루자이 24K 골드 콜라겐 쿠션.
잡티란 잡티는 싹 지워주고 얼룩덜룩한 피부톤은 도자기처럼 깨끗하게 싹 지워주고 주름까지 순식간에 감춰버리는 초강력 잡티 지우개 효과.
피부 관리 안 하면 더 빨리 늙는 거 아시죠? 전 순금 에센스가 들어있는 엘루자이로 관리합니다.
고농축 순금 에센스가 무려 800mg. 순금 마스크팩을 한 것처럼 톡톡 두드릴수록 피부 속부터 차오르는 탄력, 은은히 살아나는 빛, 광채 솔루션. 여기에 순금, 콜라겐, 글루타치온의 3중 케어. 화장하고 있는 내내 피부는 더욱 건강해지는 초간편 스킨케어. 24K 골드 에센스가 800mg이나 들었는데도 1500mg 대용량 쿠션인데도 본품 1개, 리필 1개, 퍼프 1개, 총 3종에 본품 리필, 퍼프 3종을 더! 총 6종이 49,900원. 잠깐 10,000원 추가 시 본품 리필 퍼프 3종을 더! 총 9종이 59,900원. 개당 6,550원 꼴. 끝이 아닙니다. 리필형 쿠션 먼저 뜯어서 사용해보세요. 일단 써보시고 결정하실 수 있는 직접 체험 혜택까지. 넉넉한 구성으로 엄마와 딸이, 친구끼리, 소중한 분들과 함께 엘루자이 24K 골드 콜라겐 쿠션. 지금 전화주세요.